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음이 좀 심란하고 내 인생이 답이 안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주제를 준비해봤어요. 오늘은 4개의 숫자가 동일하게 다 숫자 2입니다. 대신에 모양이 다 다르죠. 하트, 스페이드, 클로버, 다이아 중에 한 가지 모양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마음에 드는 모양 하나를 골라주세요. 다 고르셨으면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카드부터 해석할게요. 오늘은 좀 디테일하게 리딩하기 위해서 카드를 뽑아가면서 해석해 볼게요. 우선 주어진 카드 먼저 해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질문자님께서 조금 고민이 깊은 이유를 봤을 때는 이 카드가 보상을 상징하는 카드인데요. 질문자님께서 어떠한 보상을 바라고 있는 상태로 보여요. 어떠한 보상이냐면 금전적인 것과 금전 외적인 것 중에 약간은 금전적인 것에 대한 기대나 바람이 있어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질문자님의 성향은 그 보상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얻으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조금 더 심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카드를 보자면 지금 질문자님께서 노력을 한다든지 아니면 열정을 나타내는 것보다는 내가 얻을 수 있는 보상에 더 정신이 가 있다라고 해요. 그럼 이때 노력이라는 건 대체 어떤 걸 말하는가를 봤을 때는 뭔가를 움직이고 발품을 팔고 그런 쪽의 노력은 아니고 뭔가를 공부하시거나 조사를 하시거나 알려고 해야 되는 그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 아이덴티티 정체성 카드가 있어요. 카드에서는 질문자님에게 정체성을 찾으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어떠한 정체성인지를 보면 질문자님 마음 내적인 정체성을 뜻하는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 질문자님이 어떠한 사람으로 보이는가에 대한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속에 타고 있는 불 있잖아요. 내가 이것을 왜 시작을 한 거고 내가 무엇 때문에 지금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를 조금 살펴보셔야 하고 나만의 어떤 목표라든지 방식을 찾아보셔야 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질문자님께서 내가 왜 그걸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쪽의 목표를 다시 생각해보라고 하는 건지도 볼게요.
아마 질문자님께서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또는 종사하고 계시는 일의 방법은 이미 질문자님께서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대신에 내가 어느 정도 달성했는지, 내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와 있는지, 또는 내 능력이 거기까지 올라갈 만한 정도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한번 되돌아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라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 중에서 특히 어떤 사람일지를 봤을 때 성별은요, 남자분이 될 것 같아요. 남자분들 중에서도 질문자님에게 쓴소리를 하는 사람은 아니고 조언 비슷하게 좀 내가 살아봤는데 이렇다더라, 내가 또는 뭐 해봤는데 이게 좋다더라 하는 식의 조언과 가까운 이야기를 분명히 들으셨거나 들을 수가 있는데 질문자님의 마음이 조금 닫혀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질문자님께서 하시는 일이 원래도 약간 명확한 편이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예상하기 어렵다고 할 수가 있는데 어떤 말인가를 보면 그 단계, 어떤 질문자님께서 하시는 일의 단계는 그냥 따라가면 되지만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도 그만한 결과가 나오지 않는 일 쪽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카드에서는요, 또 혼자 싸매지 말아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남자의 조언을 듣는 것도 좋고요. 어떤 쪽으로 혼자 싸매지 말라고 하는지도 봤을 때는 막 사적인 걸 공유를 할 필요는 없지만 일에 있어서 혹은 질문자님이 준비하시는 것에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부분이 있다면 사람들을 조금 만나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좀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대신에 직접적으로 도와줄 사람은 아니고 간접적으로 도와주실 분이 있습니다. 질문자님을 도와주실 분, 아까 그 조언을 해주신다는 남자분도 계실 수 있겠지만 또 도와주실 만한 분이 있으신지를 볼까요? 역시나 남자 쪽일 것 같아요. 질문자님이 지금 성별이 여자분이신지 남자분이신지는 모르겠지만 질문자님을 도와주실 분들도 아마 남자분에 가깝고 성격이 세지 않는 좀 조근조근하게 많이 알고 있어서 조언을 잘해주시는 분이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자님께서 하시는 일에 있어서 어떤 숫자가 좀 필요한 경우가 있다면 어떤 숫자가 좋을까를 한번 뽑아볼게요. 트럼프 카드로 뽑아볼게요.
세 개 중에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부터 열게요. 참고로 J는 숫자 11, Q는 숫자 12를 말하는 것으로 1과 2로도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행운의 숫자는 6, 11 또는 1, 12 또는 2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첫 번째 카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두 번째 카드 해석해 볼까요? 오늘은 카드를 하나씩 하나씩 더 뽑아보면서 디테일하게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카드를 보자면 질문자님께서 지금 조금 하시는 일이 멈춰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카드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한다. 근데 이게 무슨 말인가를 더 자세히 봤을 때는 뭔가 다른 사람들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 아니라 나만 알고 있는 사실, 어떤 좀 전문적인 지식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나도 이미 충분히 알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다고 해요. 그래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특히 새로운 정보라는 것은 책을 읽고 뉴스를 보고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고 있다라고 해요. 그 이유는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가 딱히 도움이 되지 않아서라기보다는 이미 질문자님께서 종사하고 계시는 일 혹은 준비하고 계시는 일에 있어서 내가 이 방법은 어느 정도 알고 있는데 또 굳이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면도 조금 보이네요. 그러나 지금 어느 정도는 구상이 되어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어떠한 구상이냐면 구체적으로 내가 어떻게 나아갈지에 대한 방법이 아니라 약간은 주변의 환경, 도구나 금전적인 부분에 대한 것일 수가 있어요. 내가 어떤 일을 좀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있지는 않지만 장비를 알아본다든지 취업 공고를 본다든지 아니면 막연하게 돈을 모으고 있다든지 방법 외적인 부수적인 부분에서의 구상이 되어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하고 계신 단계는 조금은 더뎌 보여요.
이게 어느 정도 내가 하다가 힘들어서 멈춘 게 아니라 아마 제대로 시작은 아직 못하셨을 확률이 조금 더 높고요. 아직 질문자님께서 내가 움직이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라고 느끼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카드에서는 질문자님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수용 범위를 늘려라. 수용할 수 있는 범위를 늘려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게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는 쪽을 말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아마 사람과 관련된 쪽일 것 같아요. 사람을 좀 많이 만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조금 주변의 사례에 대해서 귀가 닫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좀 비슷한 일을 하는 사람들 또는 실패를 겪었던 성공을 했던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시고 이야기를 들어봐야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수용할 수 있는 범위를 조금 넓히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또한 자연이 흘러가는 대로 둬라, 인위적으로 무언가를 바꾸려고 하지 말아라 라고도 하고 있는데 자연스럽게 흡수돼서 흘러가는 대로 다 체념한 상태로 가라는 건 아닌 것 같고 이런 쪽인 것 같아요. 질문자님께서 조금 하기 싫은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짜잘하게. 혹은 내가 너무 진행하기가 마음이 힘들고 몸이 힘들 수가 있는데 그래도 조금 참고 운명의 흐름대로 좀 가봐라 이렇게 카드에서 말을 하고 있고, 목표를 조금 분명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목표를 막 더 세분화시키고 자세히 알아보고 하라는 게 아니라 늘 상기시키고 조금 반복하라는 쪽의 의미로 생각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카드를 보자면 다른 사람들이 쓰지 않는 방법을 써라. 특히 사람들이 몰라서 간과하는 정보가 아니라, 간과하는 방법이 아니라 누구나 알고 있지만 그게 너무 번거롭다든지 아니면 조금은 리스크가 있다든지 그런 쪽의 방법을 좀 써보시는 게 질문자님의 지금 답답한 상황을 벗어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질문자님의 상태는 지금 본격적으로 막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멈춰 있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좀 카드에서는 공부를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어떠한 공부냐면 그 질문자님께서 목표로 하고 계시는 일 또는 바라는 일에 대한 새로운 쪽의 공부가 아니라 내가 지금 구상하고 있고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공부를 한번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특히 조금 느려도 괜찮다고 하니까요. 카드에서는 너무 짜잘한 꿈보다는 기왕 내가 뭔가를 하고 싶고 뭔가를 준비를 하고자 마음을 먹었다면 또는 어디론가에 이동을 하고자 마음을 먹으셨다면 그래도 조금 스케일이 큰 쪽으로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까 수용할 수 있는 범위를 늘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인적으로 사람들도 좀 많이 폭넓게 만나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내가 생각하는 스케일도 좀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지금 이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키워드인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어떠한 일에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숫자가 필요한 경우가 있으실 수 있으니까 카드 3장을 뽑을게요. 마음에 드는 위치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숫자만 읽을게요. 여기서 말하는 Q는 숫자 12 또는 숫자 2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왼쪽부터 2, 4, 12 또는 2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두 번째 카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세 번째 카드 해석하겠습니다. 오늘은 카드를 조금씩 더 뽑아가면서 디테일하게 해석해 볼게요. 그럼 먼저 주어진 카드를 먼저 해석해 보면 지금 질문자님께서 좀 뭔가 하는 일이 답답하고 안 풀린다, 답이 없다 느껴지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질문자님께서 무언가 좀 확실히 해야 된다는 상태에 계신 것 같아요. 어떤 심리냐면 실수를 하면 안 된다라기보다는 내가 봤던 것도 내가 하는 일도 조금 한 번씩 더 검토를 하고 그리고 이미 지나간 일도 다시 한 번씩 더 돌려서 생각하고 하시기 때문에 조금 더 생각의 수렁에 빠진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자면 이 카드가 무결한 카드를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질문자님께서는 어떠한 공부를 하시거나 일을 하시거나 뭔가를 준비하실 때 흠이 조금이라도 있는 걸 꺼려 하시는 성향으로도 보입니다. 어떤 흠을 꺼려 하냐면 막 도덕적으로 완벽하고 그런 것을 말하기보다는 내가 조금이라도 위험할 수 있는 일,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손해가 발생하는 그런 리스크가 큰 일은 좀 도전하려고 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런 리스크가 큰 방법도 쓰지 않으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무결한 방법을 선호하기 때문에 지금 막힌 듯한 느낌이 들 수가 있고요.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면서 일을 해야 되고 그런 쪽의 도덕은 아니고 내가 무언가를 공부하거나 준비하고자 하면 어느 정도는 좀 미리 예상이 가능하고 정리가 되어 있어야 하고, 그리고 내 주변에 준비하는 사람들도 좀 공정한 환경에서 같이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원하는 성향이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카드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Ask 요청 카드가 나왔잖아요. 주변에 좀 많이 물어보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럼 주변에 어떤 사람에게 물어보면 좋을지를 보면, 질문자님보다 사회 경험이 많고 연장자인 사람보다는 오히려 질문자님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이 의외의 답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그 질문자님보다 좀 어리거나 사회 경험이 부족한 사람의 조언을 들어보시는 것도 좋다라고 카드가 말을 하고 있고, 특히 일적인 부분 또는 내가 무언가를 하는 데 있어서 방법을 물어보라는 게 아니라 질문자님 개인의 감정 컨트롤 관련된 부분이 있죠. 내가 이렇게 너무 박탈감이 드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 또는 자괴감이 드는데, 열등감이 드는데 너 같은 경우엔 어때? 이런 식으로 감정적인 상담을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괜찮은 답을 갖고 계신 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질문자님께서 그동안 해오셨던 기존의 생각 또는 기존의 방법을 버리라고 하거든요. 생각의 틀을 깨라고 해요, 카드에서는. 그런데 완전히 와장창 새로운 것으로 도전하는 쪽은 아니고 점차 보수적으로 나아가는 쪽으로 생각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또한 혼자서 하려고 하지 마라. 아까랑 같은 맥락인데요. 주변에 좀 잘 나가는 사람들 또는 질문자님이 원하는 일, 이직이 될 수도 있고 유학이 될 수도 있겠죠. 그 일을 성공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프로페셔널한 부분, 그 사람의 일하는 모습 그런 것들을 배우라는 게 아니라 역시나 사적인 부분, 내가 닮고 싶은 사람, 내가 저렇게 똑같이 따라가고 싶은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감정 컨트롤 부분을 배워보셔라 라고 카드에서 말을 하고 있어요. 방법에 있어서는 질문자님께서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으실 부분이 많아 보이진 않고 감정적으로 조금 흔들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나이를 불문하고 나보다 어린 사람에게도 조언을 조금 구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울하거나 그냥 단순한 그런 감정도 괜찮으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 이 꿈 카드는 미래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지금 질문자님의 생각이 너무 현실에만 있어요. 현실에 있다는 건 다시 말해서 멈춰 있다 이런 말이 아니라 현실 생활에 대한 생각이 너무 많아요. 내가 미래에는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 전혀 다른 곳에서 일을 할 수도 있는 것인데 당장 내일의 걱정, 다음 주의 걱정 또는 지금 닥친 걱정 때문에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운다든지 아니면 긍정적으로 마인드 컨트롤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여유가 없다고 보여지거든요. 따라서 지금 질문자님께서는 너무 확실하고 너무 현실적인 것들을 조금 버려야 된다는 게 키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꿈을 꿔라, 주변에 이긴 사람들을 많이 만나라, 이런 카드들이 보통 나오거든요. 전반적으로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럼 질문자님께서 일을 하시거나 준비를 하시면서 숫자가 필요한 일이 있다면 도움이 될 숫자 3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골라주시고요. 제가 열면 그 숫자를 따라주시면 됩니다. 숫자만 볼게요. 왼쪽부터 A1, 2, 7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세 번째 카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번째 카드 해석할게요. 오늘은 좀 해석을 디테일하게 해보려고 카드를 조금 조금씩 뽑아가면서 리딩하겠습니다. 우선 주어진 카드 먼저 해석해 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 protection 카드는 질문자님의 내면의 문제보다 외부의 문제가 조금 더 심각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질문자님께서 뭔가 막힌 듯한 느낌, 방법을 모르겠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시는 이유는 아마 외부에 있을 텐데 특히 사람에 관련된 건 아닌 것 같고 질문자님이 준비하시는 일이나 혹은 종사하고 계시는 그 직장 또는 학교에서의 일적인 부분이 별로 상황이 좋지 않은 것으로 보여요. 주변에 질문자님을 도울 만한 사람도 딱히 없습니다. 보면 정말로 군중 속의 고독이 아니라 진짜로 질문자님 옆에 사람이 별로 많이 없어 보여요. 뭔가 사람을 만날 기회가 조금 전보다 줄어드셨거나 아니면 사람들과의 연락을 하거나 교류가 좀 적어진 면이 보이거든요. 좀 동떨어진 듯한 카드가 보입니다. 어쨌든 지금 질문자님께서는 혼자인 상태. 그러나 카드에서는 질문자님 혼자의 시간을 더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요. 질문자님이 조금 혼자 계실 시간이라든지 혼자 계실 장소가 필요하다고 해요. 특히나 뭐 어디서 보면 개인적인 취미를 가져라, 뭐 집안일에 전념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을 하고 움직이는 쪽은 아니에요. 정말로 혼자 나만의 시간에서 아무 생각도 하지 않거나 혹은 정말 나 혼자만의 생각을 하면서 움직이지 않고 정적인 상태로 있는 휴식을 말을 하는 건데요. 일단 카드에서는 질문자님을 괴롭히는 방해 요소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한다라고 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질문자님 외부의 상황이 좀 안 좋고 그 상황 때문에 돈과도 좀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금전적으로도 막 그렇게 여유가 있어 보이는 상황은 아니고 금전에 대한 스트레스도 다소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어드벤처 카드는 좀 재미있는 카드예요. 새로운 세계로의 여행을 말하거든요. 이때의 여행은 정말 어디로 뭐 해외여행을 가라, 국내 여행을 가라 이게 아니라 질문자님께서 안 가본 장소에 가보셔라 라는 뜻인데, 특히 내가 오랫동안 가지 않았던 좀 생소한 장소 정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처음 가보는 장소를 말하는 겁니다. 그게 질문자님의 행운의 키가 될 수 있다고 하네요. 행운의 키라는 건 도대체 어떤 건가를 보면 그냥 뭐 새로운 곳에 가서 기분 전환을 하고 그 정도 수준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새로운 곳에 가면 기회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무언가를 시작해 보거나 질문자님께서 하시는 일에 좀 진행하는 데에 있어서 도움을 줄 만한 기회를 만나게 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질문자님의 목표를 하나로 묶어라 라고 하거든요. 이때의 목표를 하나로 묶어라 라는 말은 정말 뭐 하나에 올인해라, 그것만 봐라 그런 뜻은 아니고 질문자님의 생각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으니까 비슷한 계열로 묶어버려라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보시면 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동물에 관해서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면 쉴 때도 그 관련된 것들을 활동을 하면서 보내보셔도 괜찮고 또는 내가 이직을 꿈꾸고 있다면 내가 꼭 돈 때문만이 아니라 다른 뭐 하고 싶었던 일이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요소들을, 비슷한 요소들을 묶어서 목표를 더 크고 강력하게 만들어야 동기부여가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어쨌든 조금 생각이 분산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어떤 쪽에 분산이냐면 뭔가 질문자님께서 지금 해야 되는 일이 엄청 많아 보이는 건 아니거든요. 주변에 질문자님을 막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 보이지도 않고 어떤 의무가 막 겹쳐져 있는 상황도 아닌데 조금 걱정이 좀 많고 여러 가지 관심사가 문득문득 치고 올라오는 면도 있어서 더 특히나 마음이 좀 진정이 되지 않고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해답도 보이지 않는 상태로 보이거든요. 전반적으로 질문자님 고립되어 있는 것 같은데 카드에서는 사람들과의 거리를 좀 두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다만 질문자님 혼자 계시는 시간 동안 질문자님이 하고 싶었던 여러 가지 일 중에서 또는 내가 살아오면서 칭찬을 받았던 여러 가지 작은 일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일에 공통점, 관통하는 한 가지 사실을 좀 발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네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외부의 도움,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받기보다는 혼자서 깨고 나가야 되는 부분이 조금 더 크거든요. 그래서 혼자 하시기에 좀 힘드시면 안 가본 장소, 전혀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 보시는 게 좋으실 듯하고, 그런 환경에 놓였을 때 생각지도 못했던 키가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질문자님께서 살아가시면서 숫자를 써야 할 일이 있다면 어떤 숫자가 도움이 될지 세 장을 뽑아 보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위치를 하나 골라주시고요. 제가 카드를 뒤집어 볼게요. 숫자만 보겠습니다. 숫자 6, 7, 2입니다. 그럼 네 번째 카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의 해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에 봐요. 안녕.